아. 네, 오늘 작업 차량은 아우디 알엑스 식스입니다. 식스. 파이브, 식스, 식스 맞네요. <laughs> 어, 제가 좋아하는 외관 스타일이고요. 그래서 좋아라 합니다. 좋아라 하는데, 아, 한 가지 안 좋은 점은, 아, 저는 비엠바라서 그래서 아우디라는 게 그게 한 가지 흠이고요. 저희 단골 손님께서 예, 요번 차를 한 대 더 구입하신 거고요. 아마 한 대 더는 나머지 차 지금 두 대 갖고 계신 데서 한 대 더 했으니까 이제 세 대 됐겠죠. 됐는데, 어, 오늘 의뢰하신 거는, 어, 가죽 코팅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번 첫 번째 세차입니다. 어, 차량은 전체 다 올 피피에프 돼 있고요. 그리고 차 출고한 지 한 달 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트 같은 경우는, 음, 밝은색 시트가 아니고 어두운색 시트입니다. 그렇지만은 제 손님께서 지금 갖고 계신 차량들 전부 다 가죽 코팅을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삼 년 이렇게 운행하시면서 요번에 이 차량도 네, 어두운 색이지만 그래도 가죽 코팅을 하고 싶어서 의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제품은 유지 제품하고 실록 제품 두 가지를 섞어서 시공을 할 겁니다. 중간에 퀼트 이렇게 무늬 되어 있는 부분은 엉덩이하고 등이 닿는 부분은 유지 제품 쓸 거고요. 옆에 사이드볼이나 이쪽은 전부 다 실록 제품으로 해서 잔사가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시공할 생각입니다. 아마 지금 시간이 열 시 반이고요. 오전에 실내하고요. 실내하고 가죽 코팅까지 해놓고 점심 먹고 오후에 예, 외부 세차 이렇게 해서 차 출고는 오늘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 손님 퇴근 시간에 맞춰서 예, 그 전에 다 하고 충-, 시간은 충분하니까요. 천천히 해볼 생각입니다. 어, 먼저 바닥 매트부터 좀 케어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And I've been dreaming on in my head like I've seen it. A life worth living is a life with meaning. I'll do what I love till my heart stops beating.
네, 전처리 작업은 마무리됐고요. 어제 가죽 코팅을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 아까 열한 시, 열 시 오십 분 했는데 지금 열한 시 오십 분이고요. 한 시간 정도 걸렸네요. 전처리 작업한다는 게 가죽 코팅 또 하기 전에는 가죽 시트에 유분기도 빼야 되고요. 그리고 오염물 같은 경우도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 아, 머리 왜 이렇게 커졌노? 어, 그리고 신차다 보니까 새 차를 뽑고 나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가장 더러운 때가 실내도 그렇고요. 외부는 한번 세차를 하겠지만 실내 같은 경우는 뭐 대충 닦고 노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선 틴팅 하고 난 뒤에 작업하고 난 뒤에 마무리 이제 청소가 안 된 경우도 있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뭐 보풀하기 하고 이런 게 좀 신차다 보니까 좀 있었어요. 그래서 다 제거해 드리고 위에 천장 알칸타라도 다 닦아 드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네요. 어, 바로 예, 유지 코팅제 하고 그 다음에 실루 이렇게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시간이 이것도 한 삼, 사십 분 걸릴 것 같고요. 유지는 이제 중간에 엉덩이 닿는 데하고 등 닿, 등 닿는 데는 유지를 올리고요. 나머지 사이드 쪽하고는 전부 다 실루. 그리고 최종 마무리는 또 유지 레드 플러스로 해서 한 번 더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또 해보겠습니다.
This demon. Got a taste, can't erase bitterness in my face. Work a job every day till your dreams fade away. Like a card, never change, play the game that we say. I need a break. I'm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네, 어, 가죽 코팅까지 마무리되었습니다. 시간이 제가 아까 사, 오십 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거의 한 시간 다 됐고요. 그리고 이제 점심 먹고 조금 쉬었다가 외부 케어를 할 예정입니다. 외부는 피피에프, 피피에프이기 때문에 예, 어, pre-wash는 너무 띄고요. pre-wash 대신에, 어, 폼으로 해서 한번 때를 발라가지고 그렇게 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온수로, 뜨거운 온수로 해가지고 밑에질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최대한 피피에프 쪽에는 데미지를 덜 주면서 케어를 할 생각입니다. 어, 점심 먹고 좀 쉬었다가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 I'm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 I wanna be someone. I wanna be great. I'm gonna be someone. It's never too late. Game face on when I chase like that. Yeah, I play so strong with a knife in the back. I'ma swing home run like a baseball bat. Gonna see me rise, you can hate on that. I don't play both sides, doing me no cap. I'ma ride or die for my dreams on tap. I'ma fly real high, you ain't see me slack. No, it's not how you fall, it's how you get right back up. That's how you get tough. Calluses on my hands so rough, yeah, I call your bluff. I'm not the one, mess with me, come out with none.
네, 작업을 마쳤고요. 어, 전체 피피에프다 보니까 그렇게 뭐 케어하는 데는 그렇게 뭐 힘든 건 없습니다. 없었는데, 음, 한 달 동안 저희 손님께서 차를 좀 험하게 타신 분이라서 기존에 있는 칠일팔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엠쓰리, 이구이 엠쓰리 그 차량도 그렇고 다 험하게 타세요. 험하게 타시는데 그 험하게 타는 건 속도를 좀 내고 이렇게 타시는 편이라서, 그래서 앞에 벌레 좀 있었고요. 장의도 좀 뛰셨는지 타르도 좀 있고요. 어, 뒤쪽 휀다 밑에 쪽은 지금 이 차는 끝나고 한번 다시 거기는 제가 미처 못 닦은 게 있는데요. 닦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타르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몇 개 있었고요. 앞쪽은 지금 벌레들이 좀 앞범버 쪽에 있어가지고 데미지가 좀 있어가지고 그건 다 어느 정도 케어 다 했고요. 어, 지금 이제 갓 한 달이 됐습니다. 한 달이 되고 써, 어, 피피에프를 한 상태에서 한 달이 지나고 난 뒤에 손님께서 첫 케어를 하면서 가죽 코팅 몇 개 있었대요. 한 달이나 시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전처리 하는 작업도 거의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보통 신차 같으면은 전처리하는데 일, 이십 분이면 끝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달 동안 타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때가 있다 생각하고 때까지 제거, 그렇게 때까지 제거하는 작업까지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더 소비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가장 검정색이다 보니까 한번 어, 가죽 코팅을 할 때 제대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처리는 저도 좀 다른 차에 비해서 좀 꼼꼼히 한 편이고요. 제가 봤을 때도 음, 가죽도 예, 상태는 지금 다 좋고요. 지금 저희 손님께서 세대가 있으니까요. 오늘도 돌아가면서 타시면은 예, 관리는 잘 될 것 같습니다. 어, 칠일팔 같은 경우는 손님이 너무 막 세게 타셨기 때문에 차 연식에 비해서 좀 실내가, 실내도 그렇고 외부도 그렇고요. 피피에프도 새로 재시공을 하셔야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손님도 그때 하신다고 했는데 아마 나중에 오면은 출고할 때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저도 알에스 식스, 예, 알엑스, 아우디 알에스 식스 차량은 저도 오늘 첫 케어였는데 차량은 예쁩니다. 아까도 작업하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 저는 비엠팔에서 아우디라는 브랜드만이라면 참, 예, 차량은 정말 마음에 드네요.